안녕하세요. 오늘이 벌써 삼월 구일 토요일이네요. 어, 영상을 제가 어, 찍은 지가 꽤 되는 것 같은데 삼월 들어서는 처음 찍는 것 같아요. 오늘 베란다에 나와보니까 햇살도 따뜻하고 어, 삽목둥이들이 이렇게 예쁘게 피어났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찍어봅니다. 이렇게 봄날이 됐다고 예쁘게 쏙쏙쏙쏙 얼굴을 내밀어요. 크리스마스 로즈 너무 추워서 아직도 저희 집에 있습니다. 이거는 꽃을, 어, 꽃대를 물고 많이 올라와요. 이렇게. 요거는 시장에서 간 거 사서 사온 건데 이렇게 피어서 온 꽃들은 지기 시작하고 맺은 옷, 꽃들은 이렇게 피려고 그래요. 어, 너무 이뻐요. 이렇게. 어. 이렇게 이뻐요. 이거는 영하 구 도까지 떨어진 날 모르고 베란다 문을 열어놨더니 아깝게도 이렇게 음, 얼어버렸어요. 헉, 어머나, 이거는 이렇게 꽃이 맺었어요. 어, 아이고, 꽃 맺은 줄도 몰랐어요. 어, 아가야 이쁘다. 어머나, 너무 예쁘다. 이렇게 잘 안, 잘 안 보이네. 이렇게 두 개. 이거는 정확한 날짜는 모르겠고 한 십 일 정도 된 것 같은데 이거는 삽목하고서는 베란다에다 쭉 놔뒀어요. 그랬더니 어, 싹이 다른 것보다 좀 늦게 나고, 이거는 최초로 제가 삽목한 건데 한 거의 한 달 가까이 된 것 같은데, 음, 요렇게 탐스럽게 어, 싹이 나고 있어요. 어, 뿌리가 사십 일 정도 돼야지 형성된다 그랬거든요. 근데 한 달 정도 됐으니까 조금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남편이 심어놓은 파 잘라 먹어야 되는데 잘라 먹을 기회가 없었어요. 이거는 배롱나무, 너무 예쁜 배롱나무. 이것도, 이거는 인터넷으로 산 건데, 아, 생각보다 상태가 한 세 개 정도 죽은 것 같아요. 집 산에서 제가 캐온, 삽목해서 기른 건데 오히려 이게 더 좋아요. 이건 인터넷에서 산 건데 이렇게. 이거는 별수국인데 이렇게 이것도 싹이 나고 있어요. 이렇게 별수국, 예쁜 별수국이거든요.
이렇게 이제 거실에 있는 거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건 베란다에 있는 거고 거실. 아, 이거 어떻게 키워야 되나 잘 모르겠어요. 이건 배롱나무 삽목둥인데 이것도 거의 한 달 되는 것 같은데 잘 자라고 있는 건지 어찌 너무 빨리 싹을 틔워버려서 그런가 싹이 어째 별로 너무 자란 것 같아요. 어쨌든 지켜봐야 되고, 고무나무도 역시 잘 자라고 있어요. 삽목둥이들도 잘 자라고 있어요. 배롱나무는 별로 안 자란 모르겠는데 이렇게 라임라이트는 잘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인터넷으로 산 건 이렇게 죽어, 죽어버리더라고요. 이거는 미스김 라일락. 아, 이런 것도 문을 좀 열어줘야 되나? 예, 싹이 나고 있어요. 여기는 제비꽃 종류인데 이것도 한 이십 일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 어, 산에다 심어야 되는데 날이 추워서, 음, 아직도 집에서 키우고 있고, 요거는 장미앵초. 요거는 죽어버렸어요. 요것도 역시 이름이 잘 생각이 안 나는데 까먹었어요. 요것도 잘 자라고 있고, 어, 이거는 거실에 놔뒀더니 색깔이 너무 예뻐요. 이렇게 이렇게 예뻐요. 삽목둥이들이 많아서 현관에도 만들어 놨답니다. 현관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것도 일주일 정도 된 것 같은데 요렇게 요렇게 해놔도 잘 크더라고요. 일주일 정도, 확실한 날짜는 일주일 정도 되는 거 잘 모르겠고, 이렇게 화분에다 심어서 이렇게 두니까 잘 자라요. 여기는 현관 바깥에, 현관 바깥에 역시 화분이 하나 있길래 이렇게 심었는데도 이것도 역시 잘 자라고, 이거는 음, 백일홍이랑 목수국 같이 심었는데 백일홍도 잘 자라요. 뿌리는 잘 내린지 어쩐지 일단은 뿌리는 음, 캐봐야 하는 거니까 한 삼십 일 뒤에 그때 캐보겠습니다. 음, 서투른 영상이지만 어, 아이고, 봐주시는 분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음, 감사드리고 또 뵙겠습니다.